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리에이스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리에이스 위풍당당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날 낮 열두 시에 음원 공개가 됩니다. 십이월 십구일이 언제냐면은 여러분들 목요일입니다. 목요, 이번 주 목요일, 돌아온 목요일 낮 열두 시에 음, 리에이스. 이 제목은 위풍당당이거든요. 이 앨범 찾으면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 벅스, 멜론, 지니, 유튜브, 애플뮤직 다 동시에 공개가 되거든요. 파이 생태계 매장을 이용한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파이코인 많이들 이용하죠. 음, 파이코인을 많이 채굴 할 겁니다. 열심히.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이런 시절들이 있을 거고, 그 지나온 시간에 이제 수고했다란 얘기, 그래서 축배를 들자고, 이 얘기가 바로 pioneer들의 이야기이자 저의 살아오면서의 뭔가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십이월 십구일 낮 열두 시에 벅스, 멜론, 지니, 유튜브, 애플뮤직에 동시 등판을 하고, 제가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마추어의 실력으로 새로운 길을 도전해왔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리에이스 위풍당당입니다. 일단 이 음악이라는 거를 사실 저는 예전부터 노래 부르는 거는 좋아했어요. 하지만 노래를 잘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음치는 아니에요. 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음치는 아니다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번에 좀 기회가 왔던 게 뭐였냐면은, 우리가 파이 생태계 매장에 뭐가 있었습니까? 음, 노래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음반을 낼 수 있는 이런 새로운 그 기회가 있었어요. 그쵸? 코스믹 에너지 컴퍼니 이쪽에서 파이코인으로 가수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 디지털 싱글 음원 제작 그리고 발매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파이당 가격 만원에 결제 비율 칠십사 퍼센트 받았던 이 매장을 이용을 했었어요, 제가. 이 위치 간 뭐 이런 것들 한번 히스토리를 조금 상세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양천구청역이라는 서울에 있는 어, 지하철 이 호선이 있어요. 이 호선에서 이 번 출구로 내렸어요. 이 번 출구 내려가지고 쭉 이렇게 가다가 뭐 여기 중간에 보니까 오르막길 막 있어요. 이렇게 오르막길도 있고 막 쭉 올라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좀 헤맸어요. 여기서 길 자체가 마땅치 않아서 뭐 요-, 요래조래 헤맸는데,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간단하게 뭐 도착을 하긴 하는데, 전 초행길이라 굉장히 헤맸고, 이때 당시에, 어, 저는 이 음악 이라는 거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그냥 내 이름으로 한번 내보고 싶다. 이게 되게 꿈이었어요. 왜냐면 어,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정말 도전이라는 걸 해보고 싶었고, 음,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다라는 도전을 해보고 싶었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었던 이유가 큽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 이십일 년부터 유튜브라는 걸 시작을 합니다. 이 당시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 제가 삼월 삼십일일 그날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사기를 당했어요. 그리고 이후에 쭉 지나와서 지금까지 오면서 이십사 년도까지 오면서 이십사 년도 이제 십이월이죠. 어느덧 삼 년 육 개월이 아니라 삼 년 구 개월을 했어요. 거의 삼 년 팔 개월 이제 구 개월째인데, 그리고 이제 삼 개월만 더 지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 년을 합니다. 유튜브 사 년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겼고, 그래서 저한테도 많은 팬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아, 이제는 내가 아, 유튜브를 하면서도 이런 또 음원까지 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왔다면은 많은 분들한테 내 노래를 뭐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 사실 저는 이 평가라는 게 의미는 없어요. 아, 쟤 뒤지게 못 부른다, 이런 평가를 받아도 솔직히 할 말 없는 건 저는 아마추어기 때문에, 저는 전문적인 그런 뭐 노래를 배우거나 했던 사람도 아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뭐랄까요? 약간 급이 낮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좀 그렇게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원래는 파이코인 채굴자들인 pioneer 분들을 위한 응원곡으로 어, 많은 시간을 기다려온 우리들에게 드디어 승리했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남겨주는 그런 내용의 음악이 될 수 있었지만, 아, 파이코인에 국한된 게 아니라 이 음악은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 노래를 알림으로써 뭔가 힘든 시간을 겪었지만 극복하고 이겨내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런 메시지의 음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음악이 대박을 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하나의 저의 경험이고 하나의 저의 이력이자 발자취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뭔가 추억을 남기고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났을 때는 우리는 추억을 먹고 살아간다라는 얘기를 하죠. 나이를 먹으면 추억을 먹고 살아간다. 그런 추억이자 어떻게 보면 저의 이런 하나의 또 기록을 남긴다는 건 상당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남겼고, 제 노래, 내, 제 노래 실력이 비록 초보자이고 아마 기대를 많이 한 분들은 실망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가볍게 들어주시면서 일반인 분들도 이렇게 시도해서 음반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고, 무엇이든 시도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 다양하게 경험하고 부딪혀보고 시도해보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이 곡이 남기는 메시지예요. 실제 제 경험담에도 빗대어 볼 수 있는 내용이고, 저 역시도 어려움이 있던 긴 터널에서 극복해가는 과정에 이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성공과 행복의 힘을 공유드리고 싶었습니다. 부담 없이 몇 번 듣다 보면 힘이 될 테고 그 이후로는 좋은 일들이 생겨날 거예요. 실제 저도 이 음악을 제작하면서 우리 작곡가 선생님과 함께 제작을 하면서 좀 많은 그 이후에 많은 좋은 일들이 생겼어요.
제 실력이 비록 많이 부족하지만 좋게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위풍당당 리에이스 해서 요 곡은 언제 나오냐, 아까도 말씀드렸듯 돌아오는 목요일 낮 열두 시 조금 넘어서 나올 수도 있지만 낮 열두 시 이후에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멜론이나 이런 검색창에다가 리에이스라고 검색하셔도 되고, 또는 리에이스 위풍당당 또는 위풍당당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은 들어주시면은 뭐 저한테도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pioneer 분들도 있지만, 그리고 pioneer 분들 외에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많은 뭐 유저분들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께 이 음악을 전해드리면서 꼭 힘을 내고 좋은 일들이 한가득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그러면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낮 열두 시에 어, 음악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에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